네, 안녕하세요. 현재 시간 21년 12월 2일 오전 6시 36분입니다. 자, 비트코인이 반등이 조금 나와줬어요. 나와줬는데 지금 흔드는 구간이 나오고 있죠. 제가 이쪽에 말씀드렸던 패턴을 이전 영상에서 이쪽에서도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네, 다중바닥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리고 현재 4시간 봉 파동도 뭐 딱히 그렇게 안심할 수 있는 파동은 아닙니다. 지금 저점을 낮췄다가 한 번 더 내려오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모양이 나온다면 뭐 좋겠지만 이대로 밑으로 한 차례 더 이렇게 빠져 내려온다면 이 아래 자리를 좀 생각해 봐야 되는 구간이 오죠. 일단 현재 구간에서 좀 더 빠진다고 하면 일단은 볼 수 있는 자리들이 이 저점 추세 라인, 볼린저 밴드 하단 구간이겠죠. 7천만원 구간, 7천만원 구간을 지지받는지 위협하는지의 여부를 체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7천만원이 만약에 깨고 내려오게 된다면 그 다음 아래에서 이제 지지받을 수 있는 구간들은 이런 자리가 있어요. 6,919만원. 이전에 저점이죠. 여기 과거에 여기 저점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은 뭐 이런 자리들이 그냥 차례대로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런 자리를 만약에 깨고 내려오게 된다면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듯이 이런 자리가 6,134만원 자리를 굳이 확인하고 그 다음 다시 갈 수가 있겠죠. 현재 구간에서 들어 올리면 제가 예전 영상에서 말한 이런 패턴이 만들어지면서 1억 근처로 가는 9천만원 후반 목표가를 가질 수 있겠다. 이 관점 아직은 유효합니다. 이 구간이 깨져 내려오지 않으면, 여기 깨져 내려오면 이제 여기에서 좀 더 큰 파동으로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겠죠. 그럼 이렇게, 그러면 시간이 더 걸리게 되겠죠. 자, 그러면 유튜브 댓글 한번 살펴볼게요. 재간송님께서 현시점 무이블록 한번 자, 무비블록은 지금 일봉이 파동이 딱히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 4시간 봉이 533은 들어올리고 있는데 이 16력 내려오고 있고 20, 12, 12가 힘이 빠지고 있어요. 이렇게 본다면 이 아래 자리를 한 번 더 내려올 수도 있다라고 보고 한 15.14원 정도 구간을 다시 한번 테스트하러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무비블록을 이렇게 삼각수렴 형태로도 볼 수가 있겠죠. 이 정도로 본다면 12월 4일, 5일 한 2, 3거래일 정도 이내에 이 수렴의 상방 돌파 혹은 하방 돌파가 이루어질 텐데요. 일단 일봉만 보면은 상방 돌파가 예상이 되고 4시간 봉이 이대로 살려준다면 상방 돌파가 되겠죠. 1시간 봉도 일단은 애매모호한 상황이네요. 자, 이게 상방 돌파가 이루어진다. 그럼 여기 높이만큼 위로 터질 텐데 그러면 대략 한 24원 정도가 보이게 됩니다. 그러면은 과거로 넘어가서 24원 정도는 어디쯤일까 한번 확인해 보면 네, 뭐 대략적으로 여기 고점에서부터 여기 저점, 여기 저점까지 요거 내려온 거의 중심값 정도 되는 가격이네요. 네. 24원 정도까지는 무비블록 기술적 반등 구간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호박님 감사합니다. 웰메이드님 일주일 내내 바빠서 오랜만에 댓글 남기신다고? 네. 아, 네. 멘탈. <laughs> 아, 네. 네, 저희 집이 여기 이사 오기 전에도 그렇고, 저 겨울에는 딱히 난방을 잘 안 하는 스타일이에요. 이게 또 제가 또 양쪽 집에서, 양옆에 집에서 또 난방을 하면 또 안 추워서 그런가 겨울에 이게 딱히 춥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겨울에는 껴입으면 안 춥잖아요. 그 대신 여름에는 에어컨을 그냥 하루 종일 틉니다. 여름에는 아무리 벗어도 더우니까요. 그렇죠. 네, 김상민님, 스텔라루멘 아이오타. 자, 스텔라루멘이 스텔라루멘은 그 호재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아쿠아 airdrop, 네, 그거에 대한 스냅샷이 일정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12월에 아직 4시간봉 파동은 뭐 딱히 좋지 않아요. 근데 일봉이 조금 긍정적인 모습으로 지금 533이 올라오고 16.6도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고 20, 12, 12는 아직 바닥을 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올라가다가도 한 번 더 내려오고 다시 이런 패턴을 만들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16.6 파동이 여기서 이 정도 파동을 한 번 더 만들고, 그러면 올라오다가 여기서 한 번 더 이 정도를 만들고 그 다음에 이 위로 상승하는 패턴이 나올 수가 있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여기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빠지는 파동은 흐름은 여기 혹은 여기 지지를 받게 될 텐데, 어쨌든 현재 구간보다 위죠. 자, 1시간봉 파동을 보면 여기서 지금 2바닥재 나오고 여기서 지금 3바닥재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여기서 그대로 올라갈지는 지금 이 아래 파동들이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얘가 올라가려다가도 다시 내려올 수 있는 거 좀 생각해 보셔야 되고, 16.6 밑으로 빠지고 있죠. 20, 10, 22 아직 바닥을 찾고 있는 중. 그러면 이 바닥이 어디에서 나올까? 1시간 봉에서 좀 살펴보면 더 내려오면 412원, 여기서 일봉 추세 라인을 좀 확인해 보면 400원까지 좀 열어놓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스텔라루멘. 자, 스텔라루멘은 그러면 당장 올라오는 구간 이 정도 볼 수 있겠는데, 올라오면 548원 정도 구간이 일단은 보입니다. 그 다음에 거기를 뚫고 올라오면 이제 자, 여기쯤 구간이 보이는데, 여기는 여기 고점 자리, 그리고 여기 지지받았던 자리들이에요. 620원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620원 자리는 또 어떤 자리냐 확인해 보면 여기 고점에서 여기 음봉, 장대 음봉 떨어진 거의 중심값 자리죠. 네, 저기까지는 올라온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이오타.
네, 뭐 아이오타도 마찬가지인 흐름인데 일단 아이오타 이렇게 보면 2,000원까지는 반등 자리가 있죠. 그리고 4시간봉 아직 좀, 네, 밑으로 향하는 중인데 파동들이 한 1670원 정도까지는 내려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대응을 하셔야겠네요. 일봉으로 하단 추세 라인을 좀 연결해서 보면, 자, 이런 자리들이 있어요. 여기 내려오면 1535원, 더 아래는 1445원까지 열려 있습니다. 이런 구간 한번 주고 갈 수 있는 거, 네. 이 위에 자리가 200일 이평선 있는 자리예요. 한 1510원, 14원, 뭐 15원 이런 자리. 자, 아이오타도 그러면은, 네, 아까 여기 위에 봤죠, 목표가? 네. 자, 조커는 조커도 조커탱님, 네. 네. 헌트 850만 원을 605원에 들어가 있는데, 어? 뭐지? 잠깐, 헌트 850만 605원? 아, 1605원이요? 자, 헌트 같은 경우는 일단 일봉이 지금 꺾이는 추세인데 지금 지지받을 구간에서 일단은 지지를 받기는 했어요, 여기. 그리고 만약에 더 내려오면 여기 이런 자리 아래에 더 내려오게 된다면 이 아래 구간 1187원까지는 더 매수를 하실 수 있는 구간이고, 이제 헌트 같은 경우는 제가 전에도 이렇게 그려드렸었나요? 이 구간을. 이 구간 내에서 흔들림이 나올 수 있거든요. 네. 그리고 상단 세 번 터치가 됐죠. 이제 이 다음 내려왔다가 올라갈 때 혹은 더 크게 빠졌다가도 갈 수도 있겠죠. 이렇게 이런 흐름이.
지금 화재가 발생하였으니 비상구를 통하여 신속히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화재가 발생하였으니 비상구를 통하여 신속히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잠시만요. 네, 여기 헌트까지 했죠. 헌트. 네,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겠죠. 삼각수렴 구간을. 그러면 네, 1월 8일 정도, 1월 달에 이 저점을 찍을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에서 그냥 빠르게 돌려서 올라갈 수도 있겠죠. 현재 파동 기세들은 나쁘지 않아요. 아직 주봉을 보시면 주봉이 다 살아있죠. 여기에서 한 번 더 내려와서 갈 수도 있고, 한 번 더 내려와서 간다면 여기에서 돌아 올라가는 모습이 나올 수가 있겠고, 월봉을 보면 월봉이 아직 살아있어요. 그리고 월봉 지금 캔들 지지받는 구간을 보면 여기 장대 양봉의 중심값에서 일단은 지지를 받고 있죠. 자, 그리고 캐리 SDP something human hunt <laughs> 이 썩을 놈들 좀 봐달라고 하셨는데, 네, 100 이상씩 물려 계시다고. 자, 캐리부터 20.5. 네, 20.5면 이 정도. 자, 일단 4시간 봉이 지금 아래로 향하고 있기 때문에 하단 추세 라인을 좀 연결해서 보면 이 자리가 나오죠. 18.34 정도까지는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게 그냥 밑으로 빠져서 훅 빠진다고 하면 비트코인이 만약에 잘못된다. 그러면 이런 자리 내려오는 거죠. 16원 정도 가격대. 네. 자, 그리고 캐리가 어차피 캐리는 이제 이 자리가 한번 터치가 됐기 때문에, 자, 이 자리는 제가 여기 이전 아까 다른 코인에서도 말씀드렸던 여기 내려온 거에 중심값 정도 되는 자리를 터치를 했네요. 그리고 이제 다시 올라가게 된다면 이 자리를 뚫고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서 요런 패턴이 나오는 걸 기다려 봐야겠죠. 여기, 여기, 그 다음 여기. 요 패턴이 나올 때 지금 주봉인데 얘는 지금 여기서 한 달 정도의 기간이 걸렸는데요. 지금부터 한 달 정도면 1월 초죠. 네. 아니면 12월 말 이렇게 기간이 나옵니다. 그때 여기에서 다시 한번 올라오는 구간이 나올 수도 있겠다. 네. 일단 월봉이 아직 막 죽지는 않았는데 힘이 좀 빠지는 모습이네요. 월봉 자체가. STP 211원. 자, STP 같은 경우에는 4시간 봉이 볼린저 밴드 구간을 당장에 뚫어줘야 되는데 일단 533 파동이 지금 고점 신호에 다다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한 번 더 맞고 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눌렸다가 일봉 파동 보면 일봉 파동이 좀 힘이 빠지고 있는데, 자, 일봉이 여기에서 쏴주는 파동이 나오면 나올 때가 되긴 됐어요. 여기 요런 모양이 여기에서 한번 나와줬는데 여기에서 이제 3바닥까지 완성하고 슈팅이 한번 나올 수도 있는 위치긴 합니다. 일단 일봉 533 파동이 돌려줘야겠죠. 네, 어떤 자식이 장난을 쳤는지 화재 경보가 울려가지고, 네, 다른 집들은 아주 밖으로 나오는 속도가 빠르더라고요. 저는 그냥 슬금슬금 옷 입고 있는데 옷 갈아입다가 소리가 꺼지길래 안 나갔어요. <laughs> 자, 얘가 다시 올라오게 된다면 이제 목표 가격대는 440원 정도, 그 정도 나오게 되네요. 네.
자, 주봉만 보면 캐리보다 STP가 일단은 좋습니다. 자, 썸싱 주봉이 좋지가 않네요. 네. 128원. 일단 썸싱 안 좋고 휴먼 612원. 휴먼도 주봉이 딱히 지금 힘이 없어요. 지금 좋은 건 STP 주봉. 아, 헌트 아까 봤고, 헌트 주봉 기억이 안 나는데. 헌트 같은 경우도 주봉 여기서 요런 파동이 하나 더 나올 수 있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될지 아니면 여기에서 그냥 제껴서 더 올려버릴지 좀 지켜봐야 돼요. 그나마 지금 주봉이 괜찮은 건 헌트랑 STP. 잠깐만, 캐리 주봉이 어떻게 생겼더라? 네, 그렇습니다. 행복만땅님 감사합니다. KN님, 아, 네. 오랜만에 보는 커브다오, CRV, 스케일, SKL, SKL. 옛날에는 이 코인들 정말 많이 봤는데 트레이딩도 했었고. 네, 바이낸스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3일봉이 좀 부정적이네요. 일봉, 좀 아래로 더 내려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당장 지지받을 자리는 한 0.29달러 정도 자리가 나옵니다. 거기를 지지받으면 삼각수렴이 유효하게 되죠. 깨지지 않고. 이런 구간이 있었는데 여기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오고 다시 지지받고 이런 패턴으로 올라오게 된다면 단기 목표가는 한 0.42원 정도.
근데 좀 부정적인 시각으로 좀 더 보자면 이런 자리가 있어요. 이 아래 0.24원 정도까지도 내려오는 걸 좀 생각해야 하는 자리가 아닌가 보여집니다. 0.24원 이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패턴이 이런 게 나올 수가 있겠죠. 또 CRV 일봉 533은 일단 들어올려주는 파동인데 얘가 올라왔다가 지금 눌림이 나오는 중이죠. 네, 3일봉도 밑으로 다시 내려오고 있는 중. 그럼 이 3일봉으로 좀 하단 추세 라인을 연결해서 보면 당장 이 자리가 보이는데 여기는 3.7달러 정도 자리가 나옵니다. 여기까지는 뭐 내려올 수도 있다고 보고 3.7 혹은 3.69 이런 자리 내려올 가능성 일단은 보입니다. 파동상. 자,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당장 지지봐야 되는 자리는 4.49죠. 네. 4.49 정도를 지지를 받는지 보시고 이 자리가 뚫리고 내려오게 되면 네, 이런 아래 자리가 열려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4.3 정도 지지 받는지 보시고 뚫리면 뭐 3.6까지도 열어봐야겠죠. 네, 이더케이님, 차트 높이를 줄여서 줄이는 법 이건가요? 네, 여기 오른쪽에 숫자 있는 이 부분을 왼쪽 마우스를 클릭하고 위로 올리면 늘어나고 클릭하고 아래로 내리면 네, 줄어듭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최재영님 감사합니다. 자, 알트코인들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스택스 여기서 다시 살아 올라갈 것 같죠? 일봉, 네. 물론 올라오다가 여기서 다시 한번 쌍봉으로 더 많이 내려올 수도 있어요. 많이 내려오면 2860원 정도 봐야 됩니다. 이더리움도, 아, 이더리움이래. 이더리움도 여기서 지금 파동이 한 풀 꺾였죠. 여기서 다시 돌아 올라갈 때 한번 공략해 볼 수 있겠죠. 대체적으로 파동들이 꺾이는 추세네요, 지금. 네, 다 고점에서 내려오고 있는데, 네, 딱히 4시간 봉으로 지금 매력적인 코인이 보이지가 않네요, 오늘은. 디카르고 정도 한번 위로 양봉 나올 가능성 있겠는데, 웨이브 같은 경우는 위로 좀 더 올라올 가능성이 있겠죠. 볼린저 밴드 상단과 51이평 있는 데까지. 근데 일단 533 파동은 고점 신호라는 거 과매수권. 딱히 매력적인 파동이 보이지가 않네요.
네, 현재 구간에서도 일봉 차트를 비트코인을 보면 볼린저 밴드 중심선과 51일평, 일단은 중심선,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일단 뚫지를 못하고 있어서 아직은 이 밑에 하방의 리스크를 안 둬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